안녕하세요. 당장 계약하고 싶은 매력적인 차량 소개해드리는 우먼카의 김희선입니다. 자, 기아 자동차를 대표하는 중형 세단이죠. 거기에다가 과학 오 호기라는 별명을 가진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평범해 보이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은 매력이 철철 넘치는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 K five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여러분, 그냥 케이 파이브가 아닙니다. 일 점 육 트림 중에서도 최상위 트림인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에요. 거기에다가 차주분이 풀옵션까지 빵빵하게 넣으시고 또 파노라마 선루프에 ambient light에 거기다가 멋을 가미한 튜닝까지 살짝 하셔서 그 어떤 케이 파이브보다도 독보적인 매력을 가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외관도 정말 멋있지만 내부 또한 훨씬 더 매력적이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정말 어떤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차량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멋진 외관부터 살펴보시자면 이 색깔이 다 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블랙 색상은 아니고요. 약간 남색, 곤색 그 정도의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 엠블럼이 기아가 아니에요. 브렌톤 엠블럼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 프론트 그릴 보시면 익스트림이라고 붙어 있죠. 어, 요것 또한 이제 최상위 트림에다가 풀 옵션에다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양쪽에 프론트 그릴로부터 이어지는 이 헤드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없고요. 생활의 흔적도 없고 습기도 안 차 있고, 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요. 와, 휠 진짜 멋있습니다. 이거 휠도 교체를 하셨어요. 블랙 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커버도 이렇게 또 교체를 하셔서 보시면 와, 저는 무슨 엘이디 무슨 등을 킨 줄 알았어요. 색깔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고 또 확 눈에 띄어서 와, 이거 휠 진짜 예쁘게 바꿨구나라고 밖에서 봤을 때도 사람들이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멋진 휠입니다. 네 군데 제가 다 확인해 봤는데 역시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테일 램프도 관리 정말 잘 돼 있고요. 생활의 흠집 없고요. 그리고 뒤에도 브렌톤 엠블럼 튜닝이 되어 있어서 자, 예쁘게 한눈에 어? 이 차 어떤 차지? 하면서 쫓아가 보고 싶은 네, 그런 차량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케이 파이브는 아니구나라는 게 딱 눈에 띌 정도로 전체적인 색상도 그렇고요. 휠도 그렇고 그 엠블럼도 그렇고 와, 진짜 독특하다, 개성 만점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신차 가격이 삼천사백사십사만 원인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이 아주 조금 넘는 가격이에요. 거기에다가 신차 대비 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이천만 원대 가격으로, 사실 뭐 이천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죠. 이 케이 파이브, 멋진 케이 파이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주행거리 정말 짧고요. 상태 정말 좋고 풀옵션 빵빵하게 들어간 차량 찾으신다면 지금 이 차량 당장 가져가셔야겠습니다. 놓치기 싫으시다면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연락 주세요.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만 보닛 후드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저희 우먼카에서는 사고 교환 이력 이렇게 솔직하게 고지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외관은 저와 함께 살펴보셨다시피 정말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특 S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에 대한 사랑이 어마어마했던 거를 같이 확인해 봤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차량 관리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엔진룸 살펴볼까요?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포 싱글 터보 가솔린 엔진이고요. 자동 칠 단 변속을 지원하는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배기량 천오백구십일 씨씨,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토크네요. 자, 연비는 십이 점 삼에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주행거리 정말 짧은 데다가 엔진 길들이기 또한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가솔린 엔진 차량의 정숙함이 잘 느껴지고, 자, 누유 한 방울 보이지 않는 깔끔하게 잘 관리된 엔진룸이었습니다. 실내로 가볼게요. 네, 일 열 앉아봤습니다. 와, 정말 앉자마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굉장히 다양한 색깔, 형형색색의 아주 휘황찬란한 실내 디자인을 <laughs> 자랑합니다. 자, 일단 시트는요, 이게 블랙이 아니에요. 약간 다크 브라운 정도의 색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 도어 쪽은 레드로 또 색깔을 하셨고, 또 여기 천장 보시면은 원래 천장 색깔은 이 파노라마 선루프에 있는 이 천 색깔인데요. 약간 더 밝은 베이지로 또 한 겹 또 씌우셨어요. 와, 그런데다가 또 여기 또 포인트에 또 레드를 또 주셨어. 와, 굉장히 감각이 뛰어나신 차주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또 약간 퀼팅 요 무늬까지 되어 있어요. 도어 쪽 레드에는. 그리고 네, 여기 ambient light도 보시면 색깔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다 신경 써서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말씀드리자면 시트 사 종입니다. 열선 통풍 그리고 전동 메모리 다 되는 시트고요. 그리고 시트 감도 너무 좋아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있는 모든 거는 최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그립감 정말 좋습니다. 잘 보시면 시트 색깔이랑 똑같아요. 블랙이 아니라 다크 브라운 색깔이에요. 자, 오른쪽은 크루즈 버튼이고요. 그리고 운행 정보 좀 살펴볼 수 있는 버튼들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핸즈프리 볼륨 up down 버튼이 있어요. 계기판 보시면 바늘 계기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가운데 운행 정보 알려주는 디지털 계기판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핸들의 이 왼쪽에 보시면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 네, 여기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까지 다 있어요. 요새 이런 거 기능 다 있으면 보험에서도 할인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참 풀옵션이라서 그런지 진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사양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보겠습니다. 터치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검색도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밑에 보시면 터치 아니라 버튼으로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기능까지 이렇게 버튼 아주 심플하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열어보면 어, 휴대폰 놓는 곳이 있는데, 와, 여기도 불빛이 나와요. 오, 굉장히 신기하네. 예뻐요. 기어는 여기 옆을 누르면서 위아래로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밑에 핸들 따뜻하게 하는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거 있고요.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조절하는 버튼도 밑에 있네요. 조수석까지도 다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충돌 감지 버튼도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뒤에 후방 카메라 볼 수 있는 버튼까지 다 있습니다. armrest 열어보시면 간단하게 수납 공간도 나타나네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보시면, 와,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형형색색의 끝판왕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여는 순간 나타납니다. 이곳은 거의 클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차주분께서 스피커도 굉장히 빵빵하게 좋은 걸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정말 이 안에서 딴 데 갈 것 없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많은 데 가기 힘들잖아요. 이 차 안에서 그냥 클럽을 즐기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열로 가볼게요. 네, 이 열 앉아봤습니다. 이 열 앉자마자 굉장히 놀란 게 중형 세단인데 뭐 거의 뭐 대형 세단처럼 여기 legroom, headroom 보세요. 굉장히 넉넉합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구나라는 게 가장 먼저 드는 인상이었고요. 그리고 뒷열도 여기 보시면 어, 약간 갈색 느낌의 시트, 그리고 어, 도어 쪽은 레드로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문 손잡이에 있는 넥스트 케이 파이브 이노베이션 요, 요 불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차주분이 이제 요런 거 하나까지 생각하신 게 와, 굉장히 세심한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안이 스피커도 굉장히 좋은 걸로 튜닝을 바꾸셨고요. 뒷자리도 열선이 됩니다. 자, 열선 양쪽에 각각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에어컨 조절하는 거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눈에 띄는 게 천장에 보시면 이게 그때 제가 옛날에 카니발 했을 때 이런 천장 느낌을 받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요 위에 천장을 이게 방음도 되는 것 같아요. 푹신푹신하고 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고 독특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불빛이랑 방음까지 다 해서 요 안에서 클럽처럼 즐길 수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어, 아, 이 차 가져가시는 분들은 꼭 한번 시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뒷모습 트렁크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함께 살펴보신 차량 기아 더 뉴 K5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신차 가격 삼천사백사십사만 원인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신차 대비 천만 원 이상 감가된 이천만 원 조금 넘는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다만 보닛 후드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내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주행거리 짧은 데다가 엔진 길들이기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 보셨다시피 당장 계약하고 싶을 정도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빠진 것 하나 없는 풀옵션에 나만의 개성을 살리는 살짝의 튜닝까지 가미하셨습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즐길 수 있는 특 A급 상태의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내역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까지 보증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무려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멋진 케이 파이브 차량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예요. 여러분, 오늘 보신 차량 어떠셨나요? 외관은 물론이고 내부까지 정말 멋있었던, 그리고 상태 아주 깔끔한 최상이었던 특 S급 차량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풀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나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튜닝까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잖아요. 저 정말 이런 차량 처음 본 것 같아요. 자, 이천만 원 조금 넘는 가격으로 케이 파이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주세요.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주시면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친절한 상담 전화로 여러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뿐만 아니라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고 다양한 차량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그럼 저는 우먼카의 김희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 우먼카 에, 에, 에. 음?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다미? 아니죠. 다시 해볼게요. 거기에다가 신차 대비 천만 원 이상 감가된 불빛이 또 색깔도 다 달라요. 그래서 거의 뭐 여기는 뭐 <laughs> 그 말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거 이거 열면서 하려고. <laughs> 친구들이 날 좋아하는 걸 어떡하겠어? 멋진 케이 파이브 차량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예요.